봄마중 배주선. 사발 통문은 진작부터 돌았다. 님이 오신다는. 한 걸음에 마중을 나섰더니 그는 저만큼 앞서 영춘화 옆에서 미소 짓고 있었다. 어젯밤 바람결에 창문을 토닥이던 소리 있더니 여울목 터져 더할 나위 없는 그 영롱한 흐름의 가락에 수양버들 연두빛깔이 아리다. 차마 제 새끼를 두고 길을 뜨지 못한 어미 청둥오리가 올망졸망 달고 외롭고 더 넓은 호수를 젓고 있다. 새끼가 무엇인지 괜스레 찡하니 밀려오는 야릇함을 순전히 남의 탓으로 돌리기에는 잣달이 된 것 같아 그만두기로 했다. 넘쳐 흐르는 나물 캐는 여인들의 흐드렛 웃음소리. 오늘 저녁은 쑥국을 끓이겠다며 즐겁다. 씀바귀, 냉이, 달래, 어머니 손끝에 묻어나던 그리움, 봄내음이 짙은 향수로 울컥 치민다. 봄 타는가.